이 시리즈는 한국인의 윤리와 도덕적 가치를 배양하는 수양서에 관한 것입니다. 첫 번째로 조선왕조 정조 21년에 간행된 오륜행실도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책은 오륜이라는 개념을 다루며 이는 한국의 5가지 윤리 규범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규범은 한국인의 윤리적 행동에 대한 원칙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이 책에서 여러 편을 골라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어느 날 공자가 길을 가는데 몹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렸다. 울음소리 나는 곳을 따라가 보니 고어라는 젊은이가 배 옷을 입고 한 손에는 칼을 든 채 길가에서 울고 있었다. 공자가 수레에서 내려 사정을 물으니 고어가 대답했다. 제가 어려서부터 학문을 좋아하여 천하를 두루 다니고 돌아와 보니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셨습니다. 나무가 고요하고자 하여도 바람은 쉬지 않고 불어오고 자식이 부모를 봉양하고자 하여도 부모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흘러가기만 하고 돌아오지 않는 것이 세월이고 돌아가시고 나면 따르지 못하는 것이 부모입니다. 저는 여기서 세상을 하직하려 합니다. 고어는 길에 서서 울다가 마침내 죽고 말았다. 이로 인하여 공자의 제자 중에 집으로 돌아가 부모를 봉양하는 사람이 13명이나 되었다.